불자님들께서는 혹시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아무리 선한 마음으로 살려고 해도 자꾸만 어려운 일들이 찾아오고 좋지 않은 사람들과의 만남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을 느끼실 때가 있으실 겁니다. 그럴 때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이런 의문이 솟아오르지 않습니까? 왜 나에게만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 걸까? 내가 뭘 잘못했기에 이토록 힘든 인연들이 반복되는 것일까 하고 말입니다. 혹은 가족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사랑하고 보살펴도 자꾸만 상처를 주고받게 되고 미워하고 싶지 않은데도 화가 나고 이해하려고 노력해도 서로 엇갈리기만 하는 그런 관계들이 있으시지 않습니까? 직장에서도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심지어는 우연히 마주치는 사람들과의 만남에서조차도 왜 이리도 불편하고 어려운 상황들이 자꾸만 반복되는지 의아해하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특히나 요즘 같은 세상에서는 더욱 그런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다른 사람들의 행복한 모습들을 보면서 나만 유독 힘든 것 같고 뉴스를 보면 온통 어둡고 무거운 소식들 뿐이니 세상 자체가 나에게 등을 돌린 것만 같은 기분이 드실 때도 있으실 겁니다. 그런 마음이 들 때마다 혹시 이런 생각도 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내가 전생에 무슨 나쁜 일을 많이 해서 이번 생에 이렇게 고생하는 걸까? 아니면 조상님들이 지은 업이 무거워서 그 빚을 내가 갚고 있는 걸까 하고 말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불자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에게 찾아오는 모든 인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제대로 알고 바른 마음으로 받아들인다면 그 어떤 어려운 인연이라도 우리를 성장시키고 깨달음으로 이끄는 소중한 가르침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미 이천오백 년 전에 이 모든 것에 대한 명확한 답을 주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 동안 부처님의 지혜로운 가르침을 통해서 네 가지 핵심적인 진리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모든 만남과 헤어짐이 우연이 아니라 필연이라는 업의 법칙에 대해서, 두 번째로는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이 사실은 우리 자신의 마음을 비춰주는 거울이라는 것에 대해서, 세 번째로는 힘든 인연일수록 더 큰 공덕을 쌓을 기회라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떻게 하면 악연을 선연으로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해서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네 가지 가르침을 마음 깊이 새기신다면 앞으로는 어떤 어려운 상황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한 마음으로 지혜롭게 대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함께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르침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모든 만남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다는 업의 법칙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불자님들께서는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길을 가다가 우연히 만난 사람과 눈이 마주쳤는데 왠지 모르게 불편한 기분이 들었거나 처음 만난 사람인데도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것 같은 친근함을 느꼈거나 아니면 특별한 이유 없이 누군가에게 강한 호감이나 반감을 갖게 되는 그런 경험 말입니다. 이런 일들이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이 세상에 우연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법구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모든 법의 선도자이며 마음이 주인이고 마음으로 이루어진다. 만약 더러운 마음으로 말하거나 행동하면 괴로움이 그를 따르나니 마치 수레바퀴가 소의 발자국을 따르는 것과 같고, 만약 깨끗한 마음으로 말하거나 행동하면 즐거움이 그를 따르나니 마치 그림자가 몸을 따라다니는 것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바로 업의 법칙을 설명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과거에 지은 모든 행동과 생각과 말이 씨앗이 되어서 지금 우리 앞에 여러 가지 상황과 인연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과거의 업이 어떤 현재의 인연으로 나타나는 것일까요? 부처님께서 전해주신 가르침을 보면 우리가 과거에 남에게 상처를 주었다면 이번 생에는 우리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을 만나게 되고, 과거에 남을 돕고 사랑했다면 이번 생에는 우리를 도와주고 사랑해주는 사람들을 만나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과거에 남을 속이거나 거짓말을 했다면 이번 생에는 우리를 속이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과거에 진실하고 정직하게 살았다면 이번 생에는 진실한 사람들을 만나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을 들으시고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내가 지금 만나는 힘든 사람들은 모두 내 탓이라는 말인가? 내가 과거에 잘못해서 지금 벌을 받는 것인가 하고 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것이 벌이나 보복의 개념이 아니라 배움과 성장의 기회라는 점입니다. 선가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조주선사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한 제자가 조주선사에게 물었습니다. 스님, 제자가 왜 이토록 많은 고난을 겪어야 합니까? 그러자 조주선사께서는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고난이 너를 찾아온 것이 아니라 내가 고난을 부른 것이다. 하지만 그 고난 속에 깨달음의 씨앗이 숨어 있으니 고난을 원망하지 말고 감사히 받아들이라. 이 말씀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지금 우리에게 찾아오는 모든 인연들이 우리 자신이 과거에 심어놓은 씨앗들이 자라서 열매를 맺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 열매들을 통해서 우리는 과거의 자신을 돌아보고 잘못된 점은 뉘우치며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 주변을 한번 돌아보시면 이런 예들을 많이 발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평소에 남을 무시하고 거만하게 대하던 사람이 나중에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똑같은 대우를 받게 되는 경우나 항상 따뜻하고 친절하게 사람들을 대하던 분이 나중에 어려울 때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게 되는 경우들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업의 법칙이 현실에서 작동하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업의 법칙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지금 내 앞에 나타난 모든 인연들을 원망하거나 피하려 하지 말고 이것들이 모두 내가 배우고 성장하기 위해 필요한 과정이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어려운 사람을 만났을 때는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이분을 통해서 나는 무엇을 배워야 할까? 이분과의 만남을 통해서 내 안에 어떤 부분이 치유되고 성숙해질 수 있을까 하고 말입니다. 그리고 매일 저녁 하루를 돌아보면서 오늘 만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내가 어떤 마음과 행동을 했는지 반성해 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 혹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지는 않았는지, 화를 내거나 미움을 품지는 않았는지, 거짓말이나 악한 말을 하지는 않았는지 돌아보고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진심으로 참회하고 앞으로는 더 나은 마음으로 살겠다고 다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루하루 바른 마음으로 살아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좋은 업을 쌓게 되고 그러한 선업의 과보로 앞으로는 더욱 좋은 인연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사실은 우리 자신의 마음을 보여주는 거울이라는 깊은 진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불자님들께서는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누군가의 어떤 행동이나 말이 유독 거슬리고 화가 날 때 나중에 차분히 생각해보니 그것이 바로 내 자신이 평소에 하고 있던 행동이었다는 것을 깨달았던 경험 말입니다. 아니면 반대로 누군가의 모습에서 아름다움이나 감동을 느꼈을 때 알고 보니 그것이 내 마음 속에 있던 순수한 부분과 공명했기 때문이었다는 것을 알게 된 경험도 있으실 것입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연기법의 깊은 진리 중 하나입니다. 화엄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체유심조라. 모든 것은 마음이 지어내는 것이다. 만약 마음을 알고 싶다면 세계를 보라. 세계는 마음의 반영이요. 마음은 세계를 창조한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외부 현상들, 특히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의 모습이 실제로는 우리 자신의 내면의 상태를 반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누군가를 보고 화가 날 때, 그것은 상대방 자체가 화를 낼 만한 존재여서가 아니라 내 마음 속에 화를 낼 수 있는 요소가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내 마음이 완전히 평정을 찾았다면 어떤 상대방을 만나도 화가 나지 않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누군가를 보고 질투나 부러움을 느낄 때도 그것은 내 마음 속에 아직 채워지지 않은 부분이나 만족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내 마음이 진정으로 만족과 감사로 가득하다면 다른 사람의 성공이나 행복을 보고도 진심으로 축하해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원리를 이해하면 우리는 인간관계에서 완전히 새로운 관점을 갖게 됩니다. 더 이상 상대방을 탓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상대방을 통해서 내 자신을 더 깊이 들여다보는 기회로 삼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조계종의 큰 스님이셨던 성철 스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부처님을 만난다면 그것은 내 마음 속에 부처가 있기 때문이고, 내가 중생을 만난다면 그것은 내 마음 속에 중생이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밖을 탓하지 말고 안을 돌아보라. 이 말씀이 바로 거울의 법칙을 명확하게 설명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우리는 어떻게 이 거울의 법칙을 활용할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사람의 행동이나 말에 반응하기 전에 먼저 내 자신을 돌아보는 습관을 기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나에게 거칠게 말을 했을 때 바로 화를 내거나 맞받아치지 말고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이 사람의 이런 모습이 나를 화나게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혹시 내가 평소에 다른 사람들에게 이런 식으로 말을 하지는 않았을까? 아니면 내 마음 속에 누군가에게 거칠게 말하고 싶은 욕구가 숨어 있는 것은 아닐까 하고 말입니다. 이렇게 자신을 돌아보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스스로의 부족한 점들을 발견하고 개선해 나갈 수 있습니다. 또한 누군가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 감동을 받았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감동이 일어나는 것은 내 마음 속에도 그와 같은 아름다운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그 아름다운 부분을 더욱 키우고 발전시켜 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인간관계를 바라보게 되면 모든 만남이 자신을 성장시키는 소중한 기회가 됩니다. 어려운 사람을 만나면 내 인내심과 자비심을 기를 수 있고, 좋은 사람을 만나면 내 안의 선한 마음을 더욱 북돋워 줄 수 있습니다. 매일 저녁 명상이나 참선 시간에 오늘 만난 사람들을 하나하나 떠올려 보면서 그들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배웠는지, 내 안에 어떤 모습을 발견했는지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은 수행법입니다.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거울이 되어주고 있는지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고 있는지 아니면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는지 성찰해보고 항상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거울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힘든 인연일수록 실제로는 더 큰 공덕을 쌓을 수 있는 소중한 기회라는 깊은 가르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보통 좋은 사람들과의 만남은 반기고 어려운 사람들과의 만남은 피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을 깊이 이해하면 오히려 힘든 인연들이 우리에게 더 큰 성장과 깨달음의 기회를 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마음과 행동을 선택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유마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보살이 모든 중생을 교화할 때는 먼저 어려운 중생부터 교화해야 한다. 왜냐하면 어려운 중생을 교화하는 과정에서 보살의 자비심과 지혜가 더욱 깊어지고 큰 공덕을 성취할 수 있기 때문이다. 순한 중생을 교화하는 것은 쉽지만 그로 인한 공덕은 작고 어려운 중생을 교화하는 것은 힘들지만 그로 인한 공덕은 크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힘든 사람들과의 관계가 실제로는 우리의 수행 능력을 시험하고 향상시키는 중요한 도장이라는 점입니다. 평상시에 명상을 하고 경전을 읽고 염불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실제 인간관계에서 자비심과 인내심과 지혜를 실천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실천의 기회는 주로 어려운 인연들을 통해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을 갖게 되면 우리는 힘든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분이 내 앞에 나타난 것은 하늘이 내게 더 큰 자비심을 기를 기회를 주신 것이구나.
이 상황을 통해서 나는 더욱 성숙한 사람이 될 수 있겠구나 하고 말입니다. 실제로 선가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선사가 제자들과 함께 길을 가다가 매우 거칠고 무례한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 사람은 선사와 제자들에게 온갖 욕설과 비방을 퍼부었습니다. 제자들은 화가 나서 그 사람과 맞서려 했지만 선사는 조용히 그 사람에게 절을 올리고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나중에 제자들이 왜 그런 무례한 사람에게 절까지 하셨느냐고 묻자 선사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 사람은 내게 가장 소중한 가르침을 주었다. 평상시에는 내가 얼마나 인내심이 있는지 알 수 없었는데 오늘 그 사람을 통해서 내 인내심을 시험해 볼 수 있었다. 그리고 그 시험을 통과함으로써 내 마음이 한층 더 단단해졌으니 어찌 감사하지 않겠는가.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모든 어려운 상황을 수행의 기회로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힘든 인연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상대방의 행동에 즉시 반응하지 말고 한 번 심호흡을 하면서 마음을 진정시키는 것입니다. 둘째, 상대방도 나와 같은 고통받는 중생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자비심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셋째, 이 상황을 통해서 내가 배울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넷째, 상대방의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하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다섯째, 이런 상황을 견디고 자비롭게 대응함으로써 큰 공덕을 쌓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힘든 인연들을 수행의 기회로 바꿔나가다 보면 점점 어떤 상황에서도 마음의 평정을 잃지 않는 진정한 평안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떻게 하면 악연을 선연으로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실천 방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모든 인연의 이유가 있다는 것, 인간관계가 우리 내면의 거울이라는 것, 그리고 힘든 인연이 오히려 더 큰 성장의 기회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실제로 어려운 관계를 어떻게 개선하고 나쁜 인연을 좋은 인연으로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볼 차례입니다. 법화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나를 원망하고 해치려 한다면 나는 그를 더욱 자비로운 마음으로 대하리라. 그의 악한 업은 고갈될 것이요, 나의 선한 업은 더욱 증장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악연을 선연으로 바꾸는 부처님의 방법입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악한 마음을 품더라도 나는 오히려 더욱 선한 마음으로 대응함으로써 그 관계의 성질 자체를 바꾸어 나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참고 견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진정으로 상대방의 행복을 바라는 자비로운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선한 행동을 실천한다는 의미입니다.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말씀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매일 아침 기도나 명상 시간에 나와 갈등 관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마음에서 우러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계속 반복하다 보면 진정한 자비심이 일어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상대방의 좋은 점을 의식적으로 찾아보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사람이라도 분명히 좋은 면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부분들을 발견하고 마음속으로라도 칭찬해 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상대방이 나에게 상처를 주었을 때 그것을 개인적인 공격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그 사람 나름의 고통과 상처에서 나온 것이라고 이해하려 노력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가능한 한 상대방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일들을 찾아서 실천하는 것입니다. 작은 친절이라도 지속적으로 베푸다 보면 관계가 개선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상대방과 직접 대화할 때는 비난이나 지적보다는 공감과 이해의 표현을 먼저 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관계 개선을 위해 내가 먼저 변화하려는 자세를 갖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바뀌기를 기다리지 말고 내가 먼저 더 성숙하고 자비로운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는 갈등 상황에서 즉시 반응하지 말고 한 번 더 생각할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화가 나거나 상처받았을 때는 스무네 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마음이 진정된 후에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덟 번째는 정기적으로 참회와 회향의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내가 그동안 상대방에게 지은 잘못이 있다면 진심으로 참회하고 내가 쌓은 선한 공덕은 상대방의 행복을 위해 회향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과정에서 결과에 대한 집착을 버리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선한 마음으로 대해도 상대방이 당장 바뀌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 때문에 실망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오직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것 자체에 의미를 두어야 합니다. 진정한 수행자는 결과를 바라고 선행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선행 자체가 곧 해탈의 길이라는 것을 알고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꾸준히 노력하다 보면 신기하게도 주변의 인연들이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설령 상대방이 변하지 않는다고 해도 내 마음은 분명히 더욱 평안하고 자비로워질 것입니다. 불자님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네 가지 중요한 깨달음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첫째, 우리에게 찾아오는 모든 인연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으며 그것은 우리가 과거에 지은 업의 결과라는 것. 둘째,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 자신의 내면을 비춰주는 거울이라는 것. 셋째, 힘든 인연일수록 실제로는 더 큰 공덕을 쌓을 수 있는 소중한 기회라는 것. 넷째, 자비로운 마음과 구체적인 실천을 통해서 악연을 선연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 가르침을 마음 깊이 새기시고 일상생활에서 실천하신다면 앞으로 어떤 어려운 인연을 만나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한 마음으로 지혜롭게 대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점점 더 많은 좋은 인연들이 불자님들의 삶 속으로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불자님들의 마음의 작은 등불이 되어서 앞으로의 삶을 더욱 밝고 행복하게 비춰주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 시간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불자님들의 소중한 경험이나 깨달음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어려운 인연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셔서 함께 부처님의 지혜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모든 가르침과 공덕을 일체 중생들과 함께 나누며 모든 존재들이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한 행복과 평안을 얻기를 회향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항상 부처님의 자비광명이 불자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